네, 안녕하세요. 경매의 신 저자 우리옥션 이성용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이번에 2014년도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내가 집을 사지 않고 월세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이죠. 자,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를 모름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고가 나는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십니까? 저는 2013년도에 경매 컨설팅을 하면서 진짜 뼈가 시렸어요. 가슴이 아프고 정말 뼈가 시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내 보증금 하나 지켜내지 못하고 빈털터리로 보증금을 잃어버리고 나가야 되는 그런 입장에 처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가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제도 제가 이제 설명, 이번에 개정된 거를 함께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어떻게 사고가 나는지 한번 저랑 볼까요? 네, 보겠습니다. 화면 보세요. 자, 이게 이번에 제가 12월 12일 날 낙찰받은 경매 물건이에요. 대표적으로 하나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부천시 소사구에 있는 빌라죠. 자, 이 물건이 이재명 씨라고 임차인이 2012년도 1월 31일 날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누구나 당연히 중개업소에서도 안내해 주듯이 2012년도 1월 31일 날 같이 동사무소 가서 계약서 내고 확정일자까지 꽝 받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살고 있었죠. 그런데 2013년도 3월 15일 날 부흥신협이 집주인이 이자를 안 내니까 경매 신청을 했어요. 경매. 집을 안 내, 담보로 잡은 부동산을 경매를 통해서 매각을 한 뒤에 돈을 빌려줬던 사람들이 돈을 받아가기 위해서 강제로 매각하는 거란 말입니다. 자, 그 절차에서 이재명 씨는 봐봐요, 화면은. 보증금 8천만 원, 자, 전세죠. 자, 전세 계약을 했는데 이 사람은 법원에서 배당받을 금액에 대해서 배당 요구를 하세요라는 통보가 왔을 겁니다. 법원에서, 임대차 보증금에서. 그래서 이 사람이 배당 요구까지 했어요. 마우스 보세요. 2012년도 1월 30일 날 전입신고까지 하고, 근데 대항력이 없죠. 이 사람은. 대항력이 없는 사람을 위해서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가 나온 겁니다. 3순위, 4순위 이렇게 돼도 임차인은 1등으로 보증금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불구하고 배당 요구했는데도 8천만 원 중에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이 사람 그냥 쫓겨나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라고 이런 거를 경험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를 모르면은 누구나 이런 사고에 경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중개업소에서 책임을 진다고요? 계약하고 나서 폐업하고 사라지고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걸 통해서 찾아내서 소송하였는데 민사소송이죠. 중개업자가 사업이 안 돼서 폐업을 했는데 돈이 없어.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자, 지금부터 볼게요. 어떻게 개정됐느냐? 이 사람이 8천만 원에 대해서 왜 배당 못 받았을까요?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가 있는데. 자, 이 당시만 해도 부흥신협이 2011년도 8월 25일 날 그 돈을 빌려주면서 근저당권 설정을 했단 말이죠. 근데 자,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를 볼게요. 자, 서울특별시 한번 봐보세요. 자, 서울특별시 같은 경우에는 7,500만원 이하이면은 2,500만원까지 보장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인천은 어디에 속할까요? 그 밑에 서울 밑에 수도권 및 과밀 억제권역에 속하죠. 6,500만원 이하면은 2,200만원까지 보장을 해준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보증금이 8천만원이에요. 그럼 6천만원 이하 안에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럼 아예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 대상 안에 범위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아웃. 그럼 어떻게 계약을 했어야 돼요? 보증금 6,500만원 이하에서 계약을 했었어야 돼. 거기서 더 나아가서 6,500만원 이하로 계약을 했었어도 2,200만원까지밖에 보장이 안 되니까 2,200만원으로 보증금을 정해서 월세를 반전세라고 하죠. 이건 월세겠다. 2,200만원에 월세 뭐 20이라든지 이렇게 사는 게 현명했어요. 왜? 내 보증금 전액이 회수 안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개정 후 노란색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개정됐나? 2014년도 1월 1일부터 적용이 되는 겁니다. 서울특별시 노란색 보호대상 임차인 범위 봐보세요. 9,500만원 이하의 보증금은 3,200만원까지 보장해준다. 자, 그럼 9,500만원 이하의 보증금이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적용이 되겠죠. 그럼 9,500만원으로 했다. 그럼 3,200까지는 최우선 변제 받는 거예요. 나머지는 확정일자를 통해서 순위배당을 받겠지만 이 확정일자를 통한 순위배당은 다음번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보자. 인천이었어요. 자, 2014년도 1월 1일 날 은행을 통해서 집주인이 돈을 빌리고 근저당권 설정이 됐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8천만 원 이하로 계약을 해야 되겠죠. 근데 내가 보증금 전액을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를 통해서 보장을 받고자 한다면은 8천만 원으로 계약을 하게 되면 2,700만 원밖에 못 받잖아요. 옆에 봐봐요. 그쵸? 그러면은 2,700만 원으로 계약을 하는 게 맞겠죠. 보증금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근데 내가 반드시 월세 낼 돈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키보드를 칠 테니까 보세요. 1억 5천짜리 주택이에요. 근데 은행에서 빌린 돈, 그리고 근저당권 설정 일이 예를 들어서 2014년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2014년 1월 1일에 설정을 했습니다. 얼마를 빌렸을까요? 자, 3천만 원을 빌렸습니다. 자, 1억 5천의 주택인데 3천만 원을 빌렸어요. 자, 이래도 내가 8천만 원 이하에서 보증금을 보장받는다고 하더라도 2,700만 원을 해서 내가 반드시 월세를 내면서 살아야 되느냐? 아니에요. 경매로 넘어갔을 때 낙찰가에 대한 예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1억 5천짜리 주택 빌라가 평균 여기 이곳 낙찰가가, 경매 낙찰가가 1억 3천이라면 나보다 앞서서 3천만 원의 근저당권이 있어도, 3천만 원 근저당권이 있어도 플러스 한 7천만 원의 계약 전세 보증금 계약은 해도 됩니다. 왜? 합계 1억이니까. 그러면은 합계 1억이니까요. 그럼 어떻게 배당되느냐? 한글 파일이 이래서 싫어. 야, 어떻게 배당됐냐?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를 통해서 먼저 아까 얼마였죠? 2,700만 원이죠. 2,700만 원을 배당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보세요. 글씨가 작죠. 확정일자도 똑같이 그 전임 날짜와 같이 받고 앞서서 설정한 근저당권 바로 뒷순위인 2순위라면 이 확정일자 날짜가 등기부상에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여기 등기부상에 근저당권이 설정되는데 이 날짜로 순위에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순위로. 그러면 내가 2011년 여긴 8월 25일로 되어 있으니까 2011년 8월 26일 확정일자를 갖췄다. 그러면 내가 이 순위로 배당을 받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2700 받고 2,700만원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배당받고 1순위인 3천만원을 은행이 가져가고 나머지 금액에서 내가 확정일자 순위 배당을 통해서 나머지 미배당금을 모두 배당받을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약을 할 때는 무조건 앞서서 돈 빌린 근저당권이 있다 해가지고 무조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 안에 꼭 붙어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빌린 돈이 적다면은 내가 확정일자를 통해서 또 추가 배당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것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내 보증금을 반드시 지켜내야 됩니다. 그래서 원칙 간단하게 정해줄게요. 시세 대비 대출금이 30% 이상이면 전세 계약을 안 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시세 플러스 전세 보증금의 합계가 시세 대비 70% 이상으로 가면 전세 계약은 무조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네, 이 부분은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할 때 우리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 제도 꼭 기억하고 확정일자 순위배당을 통해서 내가 나머지 보증금도 전부 다 배당받을 수 있는지까지 계산을 반드시 하시고요. 이번에 2014년도 1월 1일부터 개정 나온 이 노란색 부분 꼭 기억하셔서 우리가 임대차 계약 안전하게 계약해서 내 보증금 지킵시다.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 우리옥션 대표 이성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